목도리 매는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바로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옷소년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바로 이 목도리 스카프 매는 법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우리의 소중한 모가지, 모가지를 감싸줄 수 있는 목도리나 스카프 같은 걸 많이 매곤 하시는데요. 이 목도리 매는 법도 굉장히 다양해요. 하지만 거의 묘기에 가까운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목도리 방식 궁금하세요 여러분? 전 궁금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실생활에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목도리 방법 여섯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난이도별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목도리 맬 때 한 가지 유의사항, 목도리가 두꺼울수록 복잡하게 묶기도 어렵습니다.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잘 안 묶여요. 그걸 알아두시고 저는 조금 얇은 스카프, 하바행크의 스카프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볼까? 첫 번째 방식은 난이도 최하, 한쪽으로 싹 넘겨주는 방식입니다. 두꺼운 목도리를 활용할 때 좋은 방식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방식 역시 난이도 최하, 기본 매듭법 아시죠 여러분? 한번 해서 안쪽으로 싹 넘겨주는, 굉장히 기본적인 방식인데 저는 이 방식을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 같아요. 목이 다 비어서 보온성은 별로 좋지 않지만 스타일링 할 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식, 난이도 하, 가장 대중적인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목도리를 이렇게 두 줄로 잡아서 한번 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구멍 보이시죠? 이 구멍으로 싹 넣어주고 정리. 가장 대중적인 방법이고 목을 싹 감싸주기 때문에 나름의 보온성까지 챙길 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번째 방식, 난이도 하. 세 번째처럼 역시 기본 매듭법을 활용한 방법인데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한쪽에 위편, 위편에서 한번 기본 매듭법 있잖아요. 기본 매듭으로 묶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본 매듭을 살짝 공간이 남게 묶어주면 이 나머지 부분을 여기 있는 이 기본 매듭법 여기로 넣어주는 거예요. 싹 넣어주면 이렇게 가운데 매듭이 생기고 이 꼬리 두 개가 생기는, 이것도 약간 멋부릴 때 좋은 방식이고, 셔츠 위나 아니면 이런 니트 위에 이렇게 한번 묶어준 다음에 코트 같은 거 입고 뭐 야상 입으면 참 예쁜 그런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 방식, 난이도 중. 사실 중이긴 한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엄청 쉬워요. 한번 둘러줍니다. 이렇게 둘러준 다음에 거기서 기본 매듭으로 싹 넣어주는, 이건 이제 두 번 묶는 방식이기 때문에 보온성이 조금 더 올라가고 아주 추울 때 활용하기 좋습니다. 이 남은 매듭이 좀 짧아져서 약간 귀여운 느낌도 나는 그런 방법이에요. 대망의 마지막 여섯 번째 방식인데요. 난이도 상, 조금 어려운 편이라서 제가 천천히, 아주 천천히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섯 번째 방식 때처럼 한번 돌려줍니다. 너무 세게 돌리면 안 돼요. 살짝 공간이 나게끔 돌려준 다음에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이 둘러준 부분 있잖아요. 그 안으로 싹 넣어줍니다.
안으로 싹 넣어준 다음에 안으로 넣으면 이 넣은 부분하고 원래 이 두른 부분하고 이 안에 공간이 생겨요. 이렇게 공간이 생기죠? 이 공간 안으로 나머지 친구를 슈 해서 넣어줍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좀 예쁜 모양의 매듭이 생기는 바로 그런 묶음법이에요. 이거는 사실 클래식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알고 계신 방법이고 정장 자켓 위에나 코트 위에 많이 활용하시는 방법이에요. 지금 저는 짧은데 살짝 두툼한 목도리가 이렇게 매듭이 생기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한번 직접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목도리 매는 법 여섯 가지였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은 꼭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 아주 기대해주세요. 안녕!